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여러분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분수를 모르면 푼수가 된다. 무슨 뜻일까요? 자기 자신을 모르고 분수를 모르면 바보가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 말, 자기를 알고 자기 분수를 아는 게 지혜로움이고 성숙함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젊은 목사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성숙함을 나타내라. 성숙한 것을 보여주어라. 이 말씀이에요. 이 성숙, 성장이라는 단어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의미를 담고 있어요. 성숙이란 몸과 마음이 자라서 어른스럽게 되어지는 것, 경험이나 습관을 쌓아서 익숙해지는 것을 말하는데, 성장은 외적인 모습이라면, 외적인 것의 자람을 말한다면 성숙은 내적인 속사람의 자람을 의미하는 것도 해요. 문제는 키는 잘 자라고 몸은 더 점점 커지는 데 비해서 마음, 속사람은 거기에 따라 자라지를 못하는 이런 것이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에베소 교회 지도자인 이 디모데에게 성숙함, 속사람이 잘 자란 모습을 보여주어라. 모든 사람에게, 교회 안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이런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어라. 그래야 내 자신과 또 내게 듣는 모든 성도들이 구원을 받는다. 그때 비로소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 안 받는 것에 견고하게 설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까? 안타깝지만 많은 모습에서 이런 성장과 성숙을 이루지 못하는 모습들이 많아요. 미성숙하기 때문에 자꾸 삶이 흔들리고 휘둘리는 모습이 많아요. 여러분, 미성숙, 그냥 나이만 어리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신앙적인 면에서, 세상사에서, 또 세상사뿐만 아니라 신앙적인 면에서 미성숙하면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 줄 아십니까? 일단 감정의 기복이 심해요. 어린아이 때 보면은 금방 떼를 쓰고 막 울다가 과자 주면 금방 헤헤 웃죠. 감정의 기복이 심해요. 마음에 들면 막 깔깔대고 대걸대걸 굴렀다가 마음에 안 들면 징징거리고 막 그냥 떼를 쓰잖아요. 안타깝게도 나이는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감정의 기복이 심해요.
그러니 또 한편으로 두 번째 미성숙함의 특징은 자꾸 남의 말과 행동에 쉽게 영향을 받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한마디만 하면 크게 상처를 받고, 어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도 어떤 행동을 하면 그것 때문에 마음에 깊은 아픔을 느끼고, 남의 말과 행동에 너무 쉽게 휘둘리는 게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미성숙이에요. 어린아이 때 그렇게 자꾸 놀렸잖아요. 너 말 안 듣는 거 보니까 너네 엄마가 저 다리 밑에서 주워온 것 같아. 지금은 콧방귀도 안 끼고 웃겠지만 어렸을 때는 그게 심각한 거예요. 정말 그런가? 물어보잖아요. 엄마, 정말 나 다리 밑에서 주워왔어? 이웃집 아줌마들이 놀리는 말 듣고 그게 신경 쓰여가지고 어쩔 줄을 모른다고요. 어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어서도 성숙하지 못하면 남의 말과 행동에 쉽게 휘둘려서 상처를 받고 그런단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로 미성숙한 것의 특징은 잘 속아 넘어가요. 여러분, 이단에 왜 빠지는지 아십니까? 뭐 신앙생활 수십 년을 했네, 뭐 뼈대 있는 신앙의 가문이네, 무슨 직분을 받았네, 뭐를 했네, 무슨 체험을 했네, 다 떠들어도 결국은 왜 이단에 빠지는지 아십니까? 신앙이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빠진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믿음에 바로 서 있고 바르게 자라고 성숙했다면 절대 그런 꼬드김에 넘어갈 일이 없겠지요. 미성숙하니까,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잘못된 것에 쉽게 속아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포함한 세상의 모든 조직은 또 모든 모임은 그 안에 성숙한 사람과 미성숙한 사람이 함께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특별히 그 모임의 중심적으로 이끌어가야 될 지도자들, 오늘 교회로 말하면 중직자들, 목회자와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또 교사, 목자, 이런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성도들은 그런 면에서 더욱 성숙함을 드러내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이 말은 드러내라, 알도록 해라, 이 말씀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 우리를 일꾼으로 세워주셨어요. 직분이 은사라고 말씀했죠. 우리를 부르셔서 어린 신앙 상태에서 양육을 잘 받아서 말씀과 기도로 이제 양육을 받고, 조금 지나서 이 말씀 기도를 근거로 한 훈련을 받아 그 다음에 직분을 맡아 또 여러 모습에서 영성 훈련을 받는, 무장하는, 갖추는 신앙의 성숙을 갖추는 단계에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이런 디모데, 지도자인 디모데에게 이런 영적인 성숙함을 갖추어라, 이 말씀인 거예요.
전심전력하라고 그랬어요. 적당히 하라는 게 아니에요. 최선을 다해서 성숙함을 드러내도록 힘쓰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 자신 가르침을 살피라. 이 내 자신 스스로 자신을 잘 돌아보고 또 가르침, 이 교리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살펴서 그래서 그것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그것을 통해 모든 신불신 교회 안팎의 사람들에게 성숙한 모습을 드러내고 그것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산되어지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하라. 이 명령이에요. 이 말씀은 단지 디모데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영적 성숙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숙해진다라는 것은 마음이 마음. 이 의미는 결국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성숙이라는 것, 성장이라는 것, 이건 성장과 성숙이 고루 잘 이루어져야 그게 진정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의 모습입니다. 나무에 비유한다면 쑥쑥쑥쑥 잘 자라는 것은 성장이에요. 그런데 가뭄의 때든지 비가 너무 많이 온다든지 여러 어려울 때 그래도 그것을 잘 견뎌내도록, 그래서 꿋꿋하게 뿌리를 내리며 견디는 것, 이것은 성장이라고 그래요. 쑥쑥 잘 자라는 높이를 보면 성장이지만 나무를 잘라보면 나이테가 있지요. 쑥 좀 넓은 간격이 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좁은 간격이 있어요. 좁은 간격의 때는 아주 가뭄이 들고 힘들었을 때는 나이테가 좁아요. 비가 잘 오고 영양분이 많을 때는 나이테가 넓어요. 좀 넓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모든 과정을 잘 겪을 때, 그래서 나무도 성장과 성숙을 하는 것처럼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외적인 성장, 어린아이에서 점점 점점 자라서 성장을 이루지만 사실 외적인 이런 몸의 성장은 20대 초반에 끝이에요. 20대 초반에 이미 성장할 거 다 성장하고, 오히려 연세 드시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보니까는요, 몸이 좀 줄어들더라고요. 등도 좀 굽어지고요. 근육도 좀 떨어지고요. 하지만 내면의 이런 지혜로움이나 속사람의 강건함은 더 좋아지는 이런 모습을 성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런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미성숙하다라는 것은 감정의 기복이 많고 남의 말에 잘 행동에 휘둘리고 그 다음에 잘 속아 넘어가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라면, 성숙함의 특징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하나님을 믿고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에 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기 때문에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사는 거예요. 그게 성숙이에요. 영적 성장이에요.
두 번째는 인간관계도 좋아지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라. 뭘요? 성숙함을. 성숙함은 모든 사람이 알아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대할 때, 아, 저 사람은 참 인격적으로나 여러 삶의 성품이 참 좋다라고 느끼는 그런 대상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아유, 나이를 헛먹어서 이런 대상도 또 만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숙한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사람과의 관계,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가 좋은 관계를 잘 원만하게 맺는다라는 거예요. 친절하기도 하고 겸손하기도 하고 또 포용력도 있고 리더십도 있고 이런 인간관계에서 성숙함을 드러냅니다. 세 번째 성숙한 사람의 특징은 자기에 대해서도 상당한 자기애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과의 관계도 원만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기가 몇 명이나 되느냐? 예. 내가 내 스스로에 대해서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는 삶이 건강한 삶이에요. 그게 성숙함이에요. 미성숙한 사람은 늘 자기에 대해 불만을 많이 갖고 그것 때문에 자꾸 견주어 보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거예요. 결국 성숙한 사람, 여기 말씀하는 성숙함을 모든 사람이 드러낼 수 있는 성숙함이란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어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그 다음에 이웃과의 관계를 잘 맺어 교회 중심, 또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 그런 친절함과 겸손함을 통해 많은 사람과 화목할 수 있고요. 더 나아가 자신을 바라보며 또 품고 자주 말씀드리는 회복력, 이런 어렵고 힘들 때에도 바르게 잘 일어날 수 있는 건강한 마음이 되어지는 것이 성숙함이에요. 여러분, 결국은 우리가 지도자로서 내가 바른 지도력을 발휘하고 성숙한 모습을 보일 때 내가 속한 공동체, 교회, 가정, 어떤 모임이 더 건강해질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의 성숙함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성숙은 양육을 잘 받을 때 나타나는 열매예요. 성숙은 신앙훈련을 잘 받을 때 얻어지는 선물이에요. 성숙은 결국 영성으로 무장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자기와의 관계가 원만하게 잘 이루어질 때 나타나는 귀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찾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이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40대에는 혈기왕성하여서 사람을 쳐 죽이는, 견디지 못하는 왕성함 때문에 실패했지만 광야 생활 40년 그가 여러 모습으로 닦이고 다듬어져 비로소 80세에 비로소 성숙하여서 쓰임받을 수 있었어요.
시편 92편 12절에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의인이 누구예요? 모든 성도 그리스도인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영적 성장, 성숙을 누려서 잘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영적 성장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요, 영적 성숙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삶을 넓혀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성숙한 모습 계속 강조하고, 또 뻔한 얘기 하시는가 싶지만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말씀으로 잘 양육받고 또 이 귀한 말씀과 기도로 훈련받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무장한다면 이런 성숙함이 잘 드러내 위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가족과 성도와 이웃에게는 선한 영향력을 미칠 것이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며 내 자신이 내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감사하며 행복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귀한 성숙함이 회복되어지고 이런 성숙을 통하여 하나님을 높이 드러내시는 복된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